아니 제가 <laughs> 이제 그 신문고에 이제 보건복지부하고 서울시가 뭐 고소고발을 했잖아요. 그 우한 폐렴 때문에. 그래 내가 이제 민원을 넣었어요. 근데 계속 뭘 종결을 처리를 해. 근데 그 담당자가 전화를 죽어도 안 받아요. 근데 며칠 전에 금요일 날인가 어떻게 하다 통화가 됐어. 그랬더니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이제 내가 처음에는 목소리가 아주 그 위압적 이렇게 약간 그 내리 깔면서 조금 겁주는 식의 그런 목소리를 하더라고. 목소리로 전화를 받더라고. 근데 그런 건 개무시하고 <laughs> 그냥 계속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했어요. 응? 내가 그 복지부하고 서울시하고 고발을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내가 민원을 넣는데 왜 자꾸 종결 처리를 하냐. 그랬더니 자기들이 뭐 처리할 업무가 아니래. 아니 원래 그 난 전에 그 다부처 처리가 있어요. 그리고 원래 이제 어느 부서인지 잘 모르면 국민권익위는 권익위에서 알아서 배분을 했거든. 근데 이 미친놈이 뭐 일을 모르는 건지 어쩐지 저기를 해서 이제 일단 통화를 해가지고 내가 그 얘기를 했어. 근데 공무원이나 국가기관은 청와대는 국민을 고소고발할 수가 없어요. 그건 원리야. 법이 아니고 원리. 왜냐면 국민이 채용했잖아. 문재인도 국민이 저기 이제 그 투표로 선출해서 5년 동안 네가 이제 나라를 조금 저기 우리를 대신해서 해줘라. 위임권을 준 거예요. 그리고 헌법에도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 1조 2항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근데 지금 그래요? 박정희나 박근혜나 이명박이나 독재를 했다는 거는 응? 권력을 남용을 해서 국민을 협박하기 때문에 독재를 한다고 그러는 거지. 응? 근데 지금 가장 악랄한 게 누군지 알아요? 가장 그 센 독재자가 문재인이에요, 지금. 응? 코로나로 국민 고소고발해야 되지. <laughs> 뭘 하면은 뭐 아주 귀가 따가워 죽겠어. 맨날 처벌한다, 벌금 물린다 그 소리에. 그러니까 무슨 뭐 내가 이제 그 시민회의 가서 어떤 놈이 그러니까 그놈 새끼는 누구 말 꼬투리 잡아서 하려고 그러는지 먼저 시키니까 안 하더라고. 그러더니 제일 마지막에 하면서 내 말을 태클을 걸더라고. 그러면 좀 수상한 놈이야. 근데 아니 다 큰 성인이고 저기 하는데 왜 그거를 하나에서 열까지 말해줘요. 물론 내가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근데 한두 번 잊어버리면 나중에는 이제 그게 각인이 돼. 응? 아, 내가 잊어버렸구나, 잊어버렸구나. 그러면 이제 각인이 된다고. 그럼 민주주의라는 건 자기 스스로 하게 하는 것이 민주주의예요. 내 책임이 있는 거야. 근데 지금 뭐예요? 다 네가 해줘, 네가 해줘, 네가 해줘. 그 뭐지? 내가 전에 뭐 그 이제 댓글에 뭐 이재명이가 뭘 해줘라 어쩌라. 그럼 내가 거기에서 막 댓글을 달았었어. 그런 건 아니라고. 어? 그게 아니, 스스로가 각자 책임의식 가지고 환경도 그렇고 이렇게 길거리 책임도 내가 세금을 내지만 이 도로는 공동 거잖아요. 공동 국민의 것이니까 휴지도 안 버리고 꽁초도 안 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저기 하는 거 그런 건 스스로 국민들이 알아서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전혀 안 되잖아. 이게 이제 <laughs> 그러니까는 이게 독재 사고에 젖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그 사람들 중에 좌파들이 더 심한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응? 그전에는 그 사람들을 경험을 못 해봤으니까 뭐든지 법으로 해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법은 독재예요. 가장 기본적인 법. 근데 지금 뭐예요? 진짜 보호받아야 할 사람들은 보호를 못 받고 있잖아. 내가 <laughs> 딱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응? 청와대 공무원 국가기관은 고소고발을 못한다. 이거는 원리야, 원리. 국민이 주인이기 때문에, 국민 돈으로 월급을 받아가기 때문에 사장을 고소고발하는 놈이 어디서 그러면 잘라야 하잖아요. 그죠? 아니 이 문재인 개멍청이 같아. 이거는 아주 이게 저기 완전히 돌았어.